안녕하세요, 임윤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입니다.
지난 시간에 공을 모아치기, 왜 모아치느냐? 궁극적으로는 세리를 하기 위함이다. 근데 그 단계까지 올라가면 4구에서는 거의 끝을 봤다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정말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지 돼요.
네.
누구나 다 그렇게 갈 수는 없고, 열정 있는 사람만 갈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공을 또 완벽히 모으기 위해서, 저렇게 공이 있으면 너무 좋죠. 내 공이 노란색인데.
네. 네.
근데 저 공을 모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 공을. 여기서 어떻게 모을까요?
잘.
잘 모으면 되겠죠.
<laughs> 예. 네.
근데 여기서도,
음.
우리는 그냥 무심코 이걸 얇게 치잖아요.
네.
대개는. 근데 이걸 아주 두껍게 치는 거예요. 두껍게 쳐서 이 공이 여기 맞고 약간 또 두께와 회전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오게 돼서 지그재그로 저쪽 코너로 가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것도 그러면 모아치기에서 가장 중요한 테크닉이라고 할 수 있는 데드볼로 쳐야 되는 거죠.
네.
데드볼은 당점이 어땠어요? 중간 부분이죠.
네.
끌어치기도 살짝 아래, 밀어치기도 살짝 위. 핵심은 두껍게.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조적으로 오른쪽 회전을 주게 되면 저 앞에 있는 빨간 공이 조금 더 왼쪽으로 기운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쓸려 내려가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에는 상당히 간단하죠.
네.
근데 주희 씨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게 그다지 어렵지는 않아요.
네. 네.
그래서 두께와 오른쪽 회전의 두 가지 효과를 다 내줘야 된다.
왜 이거는 옆돌리기 안 해요?
옆돌리기 하면은 일단은 이 공이 힘 조절이 되질 않죠.
네. 음.
얘가 키스를 피하더라도 이렇게 하겠죠.
네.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고 저쪽으로.
네.
이목적구 있는 곳하고는 너무 거리가 너무 많이 이제 멀어지게 되는 거죠.
네.
일단 주희 씨 두껍게. 그 다음에 당점을 오른쪽이다.
음.
오른쪽 당점, 오른쪽, 왼쪽이죠, 거기는. 오른쪽을 줘야만 저 빨간 공이 왼쪽 당점에 맞은 효과가 일어나요. 그래서 왼쪽으로 점진적으로 각을 만들 수가 있죠. 살짝 끊어치는 거죠.
잘 쳤어요. 근데 조금 더 두꺼운 두께.
네.
그래도 이것을 이 정도까지 했으면 몇 번만 해보면 바로 이제 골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쳐보세요. 그래서 조금 더 주의시 두껍게 쳐보세요.
네.
그 당점은 조금만 더 아래쪽으로 살짝만 내려가 주시고. 야, 비슷하긴 했지만 그래도
네. 세리를 만들 수는 없네요. 절대.
절대라고 이렇게 할 것까지는 없고, 아직은 이런 데드볼에서는 내가 평소에 쳤던 두께 감각하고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 두께를 일단 더 적극적으로 두꺼워야 된다. 그리고 이 당점의 높낮이, 그래서 왼쪽으로 조금 이렇게 기울여 주는 것.
아, 네.
요게 작지만 큰 차이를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기술을 지금 여러 번 반복했는데 연습을 좀 많이 해서 꼭 성공시키길 바라겠고, 요렇게 있는 공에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한번 모아볼게요.
네. 네. 네.
똑같은 이 죽여치기 타법을 이용해서 당점이 오른쪽에 들어가야 되죠. 제 두께를 한번 반대편에서 봐드릴게요.
네.
너무 두껍죠?
이쪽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여기서 당점을 조금만 더 내려주시고, 이제 짧게 끊어 놓는 거예요. 비슷했어요. 비슷했는데 이 공을 주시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지 알겠죠?
네.
그래서 왼쪽으로 내려오게 된단 말이에요. 이 일목적구가.
네.
요게 작은 차이 같지만 그 다음 상황은 결코 작지 않다.
네.
그래서 데드볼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계속 숙제만 내드리고 어떤 성과를 이렇게 가시적인 성과를 못 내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하긴 해요.
네. 제가 프로님께 숙제를 내드릴 순 없잖아요.
네.
그죠?
바빠서 연습할 시간도 많이 없을 텐데 매일 숙제를 내드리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시간은 많은데 제가 연습 부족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번에 4구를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열심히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